달려가세요. 달려가세요. 달려가세요.
어 뒤로 가요. 와 압박 너무 심해. 압박 장난 아니지.
한 명 가야죠. 향아. 발 뻗지 말고 따라가.
정확하게 해야 돼. 정확하게. 나이스 지은 지켜.
중앙. 오케이. 천천히.
뒤에 뒤에 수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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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중앙. 보고. 해결. 오케이. 다시 자리. 자리 자리.
출발 출발.
공 보고 공 보고 공 보고 옆에 주면 막아서 막아서 가야죠. 어, 막아서 오케이 골. 아이고 더 막아야지. 바짝.
Nice nice.
천천히. 중앙 온다. 중앙 온다.
오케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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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사이드 가면 중앙 체크.
이렇게 연결해. 아, 저 발밑에 좀 발밑에 오케이. 이거 윤희 가자. 영림 영림
지은 기다려.
향아님 뒤로 와요.
이거 받아줘. 시작이 받아줘.
나갔다 나갔다. 아이고.
아니야 저기서 하면 돼. 여기 뒤에 체크. 중앙 사이드 가면 중앙 패스길 보면 됩니다. 10번. 오케이. 보고 맞고 맞고 따라와야 돼 여기.
잡아 잡아놓고 가.
중앙 체크 중앙 체크.
라인 공간 공간. 저기 가운데 비었다 가운데 비었다. 아.
향아님 이거 체크해야 돼요. 이거 계속 줘요. 똑같이 할 거예요. 체크.
유경아 너 여기 있어.
여진님 오케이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가야 돼 가야 돼 중앙 발 뻗지 말고 지키고 그렇죠 앞에 가자 괜찮아 다시 와야 돼 다시 중앙 보고 중앙 체크 천천히 저기 막으면서 천천히 지켜요 지켜 향아님
아이고. 받아도 돼 다시 받아도 돼. 가운데 빈다 가운데. 어 좋아 좋아.
앞으로 골 우리 향아님 중앙 지켜요 오케이 와야 돼 와야 돼 중앙 오는 거 중앙 오는 거 피해 오케이 우리 여기 앞에 골대 앞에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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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가자 가자 가자. 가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윤희 윤희
오케이 지키고 지키고 천천히 오케이 아이고 준비 준비 괜찮아요 뒤로 와요 뒤로 여기 보고 여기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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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고 와야 돼 와야 돼 여진 중앙 체크 보고 오케이 여진 천천히 가지마 가지마 지켜 와야 돼 와야 돼
오케이. 요요요요요요요요요. 기둥 옆에부터 기둥 옆에 기둥 옆에 기둥 옆에 붙으라고. 가 가 가 수진 때려줘요. 오케이 좋아 좋아 가자 수진 가자.
good. 오케이 소유 옆에 연결 같이 같이 와야 돼 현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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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좋아!
여진님 너무 가지 마요.
지야 펑크에 붙어줘. 아니야, 해! 집중해! 왜 악수를 하고 있어, 지금?
한번 올라가요. 향아님 내려가고.
수진이 많다, 수진이 많다. 오케이, 우리 거.
어.
수진 19가 있어.
일수님 저기 뒤로 가요. 향아님 일로 가요. 수인님 앞으로 가요. 중앙. 일수님 뒤에. 일수님 뒤에요. 지금 자리 바뀌었어. 지켜 지켜.
어, 가자, 가자! 아이고, 약하다. 아, 근데 지켰다, 지켰다. 수진도 있다, 수진도 있다. 가까운데, 가까운데. 와, 때려! 야, 지현 나이스! 야, 지현 나이스! 지현 언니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와, 관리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아이고, 가자!
오케이.
언니 가요, 가요, 가요. 아,
조금 여유 가져도 될 것 같아.
우리 수비, 수비! 저기 뒤에 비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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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한 번에 앞에 앞으로 가야 돼.
85, 85.
선진 선진. 아 체크.
85. 어, 나이스. 어, 살렸어, 살렸어.
해 시작.
수진, 수진 거야, 수진 거야, 수진 거야. 우리 거, 아이고.
다시 뒤. 향아님 여기 맞고 중앙 중앙.
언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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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향아님 여기 오케이 중앙 체크.
가운데 볼을
간다.
벌려줘야 돼, 벌려야 돼, 벌려야 돼, 벌려야 돼.
해 시작.
벌려, 벌려, 벌려.
와야 돼 와야 돼.
가요, 가요. 그냥 가요. 못해도 돼. 오케이, 우리 거. 아이고.
수 수행.
오, 반대. 유리 거, 유리 거. 아, 유리.
저 옆에도 있어요. 수진 뒤에 있다.
유리, 유리 골키킹이에요, 골키킹.
체크. 뒤에 온다.
어, 아, 아.
앞에 여진 출발.
수진, 수진 가자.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옆에 패스, 패스, 패스.
보고 보고 중앙 중앙.
나이스. 벌, 벌려, 벌려. 잡아줘야 돼.
왜? 됐다.
어, 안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옆에 됐다. 에! 수혜님, 수혜님 중앙 가세요.
좋아, 할 수 있어요. 아이고.
여진님
아니, 왼쪽이라
우리 하나 더 할 수 있어요.
너무 가지 마.
할 수 있어요.
압박 너무 가지 마요. 압박 너무 가지 말라고. 압박 너무 가지 말고 중앙을 지켜요. 중앙이 다야 지금. 지금 사이드 갔다 중앙이 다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우리 정확하게 해요.
사이드 갔다 중앙 또 본다. 기다려 기다려.
잡고 안 오잖아, 안 오잖아, 안 오잖아.
과연. Good. 사이드 갔다 중앙길 체크해요.
무작정 달리면 안 돼.
잡아, 잡아. 던져.
13 내려, 내려, 내려.
앞에 열로 와. 사이드로 와. 오케이. 더 사이드. 오케이. 여진.
연결해, 연결해. 그렇지.
볼 밑에 차고 볼 밑에 차고. 오케이 good. 이거 옆에 톱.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요, 잡아줘야 돼요, 잡아줘야 돼요.
오케이 우리 우리 우리.
말 좀.
수혜님 붙여요. 수혜님 붙여. 우리 수혜님 붙여.
85 누가 맡아요?
그냥 슛해 슛해.
85.
여진 보고 슛해.
우리 수비 다 공간 나요. 33번 잡아야 돼요.
여진 보고 슛해.
오케이, 나이스 킥.
코너 코너.
진짜 그냥 하자.
좋아, 좋아.
수혜님 가지 마요.
우리 벽 세워요. 아니 여기 30점 누가 맡을 건데?
때려. 어이!
오케이. 수혜님 다시. 수혜님 다시 깔아서.
희연, 희연.
먼데 봐 먼데 먼데 여진.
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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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다.
영화, 영화. 가운데요.
뭐야 오케이.
윤희! 왼쪽, 윤희 왼쪽 좀 나와, 왼쪽 좀.
이거 나 눈이 안 보이네.
수혜님 지키고.
너무 피곤한데?
향 안쪽.
침착, 침착. 가야 돼, 민영 해야 돼, 민영 해야 돼.
다시 뒤 다시 뒤 다시 뒤 와야 돼.
받아야 돼요. 간다 간다 간다.
그냥 물고 와 물고 와 그냥 물고 와.
오케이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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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다시 자리 가야 돼 여진 여진
아 가, 가도 돼 가도 돼 가요.
그렇지, 가자.
천천히 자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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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가야
뒤에도 있어 뒤에 수진 언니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윤희 해봐. 때려, 윤희 때려, 때려.
돼 간다 따라만 가 여진 가야 돼 여진 가야 돼 저기 가야 돼
수비 내려! 수비 기다려 수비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수비 한 명만 기다려줘요.
윤희, 아니, 앞에 가자고, 앞에.
천천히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벌려 벌려 벌려.
아, 이거 얘기해주고 안 하면 어떻게 이겨요?
와야 돼 와야 돼 여진
아니 아니야 공간 공간.
중앙 체크 오케이 go
안돼 수비 내려.
아이고.
다시 다시 와야 돼 아니 와야 돼 가야 돼
어우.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앞으로 가야 돼.
아이고 때려 되는데.
앞으로 빵 앞으로 가야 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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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때려 되는데.
튀어, 튀어, 안 돼.
앞으로 가야 돼
안 돼, 잡지 안 돼. 어우. 아니, 하지 말라.
저기 교대할게요 교체.
그렇지. 수비 좀, 수비 좀, 수비 좀, 수비 좀. 아니, 앞에 좀 하고.
나이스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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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 아, 라인 앞에 가라 그랬다. 아까부터 여기. 내려놔.
한 번에 가요 한 번에 패스를 잘 줘야 돼 오른발 쪽으로 줘야 돼요
혜니 언니가 일로 와요. 혜니 언니가 와.
가자.
어, 언니가 여기 있는 게 맞아요.
민영 쪽, 민영 쪽, 민영 쪽.
차라리 공격이 이어다니까.
야.
어 나이스. 할 수 있 때린다 때린다.
아니, 수비 좀, 수비 좀.
아 빨리 저기 라인 어 조심.
앞에서 하라고. 봐봐, 앞에 나와. 아, 윤이, 윤이, 아, 저 윤이 수비하면 어떡해. 굴려도, 굴려도. 수비 좀 도와줘, 같이. 해, 해, 해. 앞에 줘. 그, 민영 가야지. 앞에서 막아. 영화! 어디, 영화, 영화. 모르고. 딴 데 보지 말고 앞에 막으라, 앞에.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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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그렇지, 앞에 연결, 연결. 진짜, 진짜. 연, 지연, 지연. 작지, 작지. 나, 아, 아, 좀, 나가, 나가서. 앞으로. 민영 앞에, 앞에.
아니 잡고. 아 잡고 하고. 윤이 가라고. 윤이 go go.
오케이!
한 템포 느려.
다시 와서.
반대편. 가자 가자.
이게 얘 빨리 공 잡아. 빨리 공 잡고 시작해.
가요.
공 잡아. 혜민 시작해요.
걷어내는 것만 잘하면 돼. 아니, 너무 가지 마. 너무 가지 마. 너무 안 갈 거야. 가지 마. 가지 마. 지켜, 지켜, 지켜.
혜민 벌려, 벌려, 벌려.
지켜. 따라가야지.
간다, 간다.
컷. 오케이. 앞으로.
영, 영화 영화 영훈.
우리 너무 무리면 안 돼. 너무 무리면 안 돼요.
혜민 공격이잖아.
앞으로 갈 거야. 앞으로. 앞으로 갈 거야.
혜민 공격이라고.
사이드로 갈 거야. 아니, 여진님, 저기 테이프 볼. 오케이. 사이드로 갈 거예요.
언니 지은아 계속 볼 거의 있어야 데리고 있어야 돼요.
사이드.
올린다, 올린다. 여기 33 비었다. 33 비었다.
안 돼.
연결해줘.
연지 가자.
컷해야 돼요.
연지야, 연지 거야.
지키고, 오케이.
우리 거, 아이고 거, 아이고.
다시 와야 돼. 뒤로 와요. 여지! 뒤로 와요. 아니, 뒤로 와. 그냥 내려.
여기다. 아이고 그냥 기다려.
오케이. 체크. Go! Go! 가! 가져가. 가져가. 아이고, 한 번에.
쳐줘야지. 진원이가 쳐줘요. 혜민 받아. 혜민 봉 봐.
체크.
가까이서 봐도 돼.
오케이. 한 번에. 오케이, good.
그냥 차나 못
Good. 다시, 다시. 여기.
언니가 가운데 있어. 가운데. 언니가 가운데 기다려. 가운데 기다려.
골대로 골대로
연지 펴고 들어가라고.
준비.
나이스! 왔다 왔다.
언니 혜민 언니 그런 거 오니까 준비해.
사이 봐요. 여진님, 여진님 사이. 여진님 사이 봐봐요. 여진님 사이. 여진님 사이 패스. 여진님 사이 더 나와야 돼.
언니가 맡아요. 그냥 혜민이 언니가 맡으면 돼.
버리고. 여진님 사이 하면 앞에 더 나와서 받아야 돼요.
준영이 잡을 필요 없어.
아니야. 해야 돼.
땡겨 지은 땡겨.
Go. 오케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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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어. 언니 옆 언니 그냥 좀 해봐.
한 번 더. 지금처럼 발가락으로 한 번 더 해요. 아니야, 아니야, 수혜!
연결 연결 지연 있잖아. 내려놔야지.
언니 거기 잡아라. 언니 거기 잡아.
어. 그냥 붙기만 하면 돼. 언니 붙기만 하면 돼.
틀어 막어.
여기 라인 좀 돼. 근데
오케이, 다시 야 괜찮아, 괜찮아. 다시 와요. 자리 잡아. 가지마, 가지마. 킥, 준비. 향아, 빨리 뒤로.
혜민 나가고.
아무도 안 가요.
와, 가야 돼.
가요. 뒤에 붙어요.
향아, 아니, 가야 돼.
뒤에 붙어요.
수혜, 수혜. 발 뻗지 말고 따라가. 오케이, good.
아. 뒤에 또, 또 나와, 나와.
발 뻗지 말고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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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혜민아 나와.
발 뻗지 말고 따라가요. 멀리 가, 멀리 가. 여기, 여기. Good. 오케이, 여기 지켜. 오케이, 반대.
오.
뒤 보고. 지켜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못 돌게, 못 돌게. 그냥 지켜, 지켜, 지켜. 안 뺏어도 돼. 안 뺏어도 돼. 안 뺏어도 돼. 오케이.
어, 우리 거, 우리 거.
다시 자리, 다시 자리. 여기.
우리 거, 우리 말.
예, 아니, 선진님. 돌아, 못 돌게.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나이스, 나이스, 멋있다!
아니야, 잘했어.
지금 뭐야, 신경이 개귀야. 아!
빨리 시작, 빨리 시작.
우리 지켜야 돼, 지켜야 돼요!
수인님 강하게 올려요. 수인님이 올릴게요. 수인님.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일스 앞으로.
33, 혜민 언니 33.
아이고.
그렇지.
오케이!
수인님이 올릴게요.
계속 맞게요, 계속 맞게.
틈없게 틈없게.
그냥 막아!
10번 연지야 뒤에 10번 10번.
틀어 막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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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틀어 막아, 그냥.
다시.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잘하고 있어요. 아니 좋아 지금 좋아 잘하고 있어. 앞에 봐야 돼. 앞에 봐야 돼.
2분 남았어 2분.
아이.
여진님 잡고 와야 돼요. 그리고 중앙을 막고 가야 돼요. 중앙 저거 가야 돼 가야 돼. 아니 수혜 물리지 마.
지은, 지은 지켜야죠.
중앙 준다. 중앙 준다. 아이고.
나이스. 때려, 때려. 아, 까비.
다시. 앞에 간다.
때려, 때려. 아이고, 까비, 까비.
다시.
지은 언니, 85. 85.
가자, 가자, 가자.
올린다.
유수님 앞으로.
왜 민영 안으로 들어가고?
유수님 앞으로 더 와.
33, 33, 33. 오케이, 앞으로 가자.
옆에 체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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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와, 멋있다. 아. 괜찮아.
붙어 붙어.
어, 아, 오케이, 나이스.
다시 앞에.
내려놔요, 내려놓고.
중앙 체크해야 돼. 중앙 준다.
받을 준비해요. 지은 언니 받을 준비. 잡고.
천천히 천천히 물고 와요.
잡고, 딱 정확하게.
그냥 와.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바로 줘. 연결해서 해. 아니 늦었다.
여기 여기 여기.
우리 거 아니에요. 우리 33, 혜미 33.
옆에.
33, 33, 33. 반대! 뒤에!
나이스 나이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찍고. 찍고. 상황 보고. 여기 비었네.
물고 와. 물고 와야 돼.
찍고, 그렇지.
하나 만들어 끝까지. 그렇지.
옆에 연결. 바로 연결. 연결해요. 연결. 수야 선진.
다시 잡아요, 85.
붙어 붙어 한 명만 붙어.
오, 좋아, 우리 가요.
가자, 천천히.
혜미 가야지. 혜미 가야지.
못 오게. 가야 돼. 선진.
그냥 가면 안 되고 보면서 가야 돼요.
가야 돼. 한 명.
지은 지켜, 지은 지켜. 야, 혜민 앞에!
아, 천천히.
아, 혜민 좋아, 괜찮아.
아 좋았어 위치 좋았어 위치 좋았어.
여기 85, 85 한 명만. 지런이 한 명이 가면 언니 안 가도 돼요. 수비 지켜. 85 들어오는 것만 봐요.
옆에 중앙. 중앙 준다.
야, 아이고야.
앞으로. 나와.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얼마 안 남았어. 이제 곧 끝나.
옆에. 못 돌게. 못 돌게.
어, 저기, 어, 어, 아, 코너, 코너, 코너.
거의 나이스 코너 코너. 거의 마지막이야.
잘하고 있어요.
어, 아.
나이스 나이스.
너무 다 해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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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좀만 지키면 돼. 좀만 지키면 돼. 거의 끝났어. 거의 끝났어. 뒤로 더 내려.
33, 33, 33, 33!
연지 물러. 연지 더 내려.
끝났다, 끝났다. 아이고, 화이팅!